안녕하세요, 다루입니다. 하스스톤 등급전 칠백십칠 등 화이팅! 상대방 전사네요. 저는 일단 멀리건은 퀘스트만 들고 가겠습니다. 이 덱은 비어도를 통한 원턴킬 성기사입니다. 우서를 변신한 다음 비어도를 통해 영웅력을 네 번 눌러서 끝내는 덱이죠. 일단 영웅력 네 번 팔 코스트와 비어도 삼 코스트이기 때문에 동전 하나를 아껴주는 게 좋아요. 동전은 입증된 모험가로 동전을 가져올 수 있고요. 지금은 후공이기 때문에 후공 동전을 아껴줘도 돼요. 상황에 따라 다르고, 그 다음에 그 중간중간에 쓸 수 있는 주문으로는 영 코스트가 된 쥐의 성서, 그게 네 장이 있으면 돼요. 리아드린을 통해서 복사를 해오면 되니까 좋습니다. 일단 퀘스트 걸어줄게요. 상대방은 해적전사예요. 이거는 막아야 되거든요. 어떻게 막을지는 조금 고민을 해볼게요. 일 코스트 하수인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나왔네요. 이러면 광기의 화염술사의 동전을 아깝지만 쓰겠습니다. 다음 턴에는 빛의 섬광도 있고 퀘스트 중인 탐험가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 쓰겠습니다. 공포의 해적을 나와, 내네요. 그리고 공수부대원까지. 퀘스트 중인 탐험가 이걸 내겠습니다.
당연히 이쪽이 맞죠.
음... 다음 턴은 신성화로 버티고 빛의 섬광과 퀘스트 중인 탐험가로 또 가고 뭐 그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본체를 그냥 가격해버리네요. 신성화를 써야겠네요. 신성화를 쓰겠습니다. 일단 상대방 손이 말랐기 때문에 제가 좀 하고 싶은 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퀘스트 중인 탐험가를 하고 알도르 수행원이 나오면 알도르 수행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하고 싶은 대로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희망의 성서까지만 버티면 될 것 같습니다.
누군가는 선봉에 서야지.
독립군까지.
바람이 스치는 느낌은 역시 좋다니까.
강습대원. 강습대원 하나 더 내나요? 내네요. 하늘해적. 정의의 성서. 일단은 빛의 섬광으로 드로우를 볼게요. 지혜의 성서. 퀘스트 중인 탐험가로 한번 드로우 볼게요.
당연히 이쪽이 맞죠?
우서. 일단 구 코스트까지만 버티면 되거든요. 전류가 흐르는 창. 강화까지. 본체를 마구잡이로 때려주네요.
잔악무도의 날개로!
용족의 졸개. 저는 신성화가 가장 좋은 것 같고요. 신성화를 드로우를 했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진실탐구자라도 드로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거 한 장은 용이네요. 빛의 섬광. 빛의 섬광으로 한번 드로우를 보겠습니다. 가시가 돋친 탈 것.
이건 지도에 없었는데.
이거는 교환을 하고 몸과 영능력 이렇게 가겠습니다. 무거운 카드를 내면 정의의 성서를 써야 되고, 그게 아니면 가시가 돋친 탈 것으로 조금 버텨볼게요.
갈고리와 칼날의 이름으로.
이러면 이제 폭탄만 아니기를 계속 바라야 돼요. 에테리얼 졸개. 뭔가 바로 뽑네요. 용족을 가져옵니다. 별로 좋진 않아요. 알도르 수행원 좋습니다. 가시가 돋친 탈 것을 발라줄게요.
어서 읽어보고 이건 지도에 없었는데.
드로우를 고민인데 지금 폭탄이 소-, 네 개 있어가지고 아껴줄게요. 다음 턴에 희망성서가 또 있고 동전 우서도 있고 이러니까 일단 아껴볼게요. 그리고 도발이 죽음의 메아리로 가시가 돋친 것이 나오니까 괜찮습니다. 식단졸개. 사우루스가 나오는 걸 몰랐나요? 뭔가 화살표가 이렇게 왔는데. 아, 스테고돈이네요. 스테고돈. 좋아요. 그러면 희망의 성서 하겠습니다.
일단 뭔가 숨통이 트였어요 이제. 그럼 우서를 변신을 하고 때리면 되죠. 함포. 해적 아까 되게 많이 썼는데 지금 쓸 해적이 있나요?
추락이다.
아하. 일단 전류가 자-, 흐르는 창을 부쉈다는 것 자체도 저한텐 좋아요. 아직 천상의 보호막 벗겨지진 않았어요. 티탄의 졸개까지 해주고 공격을 하고 넘기네요.
딱 맞춰온 것 같.
호박색 감시자. 그러면 저는 변신을 하겠습니다. 안 할 이유가 없죠.
빛의 허상일 뿐이다.
변신한 걸로 저 도발 해적을 뚫고
내 손에 쓰러져라.
천상의 보호막으로 사육을 뚫고, 다음 턴에는 진실의 탐구자와 지혜의 성서 이런 식으로 가도 될 것 같아요. 폭탄 깜짝 킬각만 아니면 될 것 같거든요. 그것만 조금 조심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다 교환을 해주나요? 좋아요. 이러면
책모서리에 맞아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좋습니다.
내 손에 쓰러져라.
이거 내고
우리에게 평화는 없다.
다 걸어줄게요.
안식은 없다.
이게 풀콤보가 채워지지 않았더라도 필드에 영웅력으로 소환한 기사단이 쌓여 있으면 몇 턴 안에 끝낼 수도 있어요. 당장 다음 턴에도 끝날 수가 있어요. 이거를 먼저 친다는 건 뭔가요? 마무리 일격, 필사 일격이네요. 아, 체력을 십이로 맞췄군요. 그래서 이거 잠시만요. 잠시만요. 킬각인가요? 킬각인 것 같죠? 영능력, 비어도 동전 영능력, 이거 영능력. 킬각인 것 같죠?
죽음, 접근의 저해물.
비어도 동전 영능력, 지혜성서 영능력.
아세오스를 정화될 것이다.
그러면 기사단이 나오면서 엑조디아 완성하면서 킬각을 냈습니다. 킬을 냈습니다. 우승. 이것이 OTK 성기사다. 육백구십삼 등. Yes!